안녕하세요, 유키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전에는 이제 천년의 눈, 이제 눈 있잖아요. 그거 같이 알아봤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조금 가치가 떨어진 것 같은 프레스티지 열매 가방 한번 가치를 알아볼게요. 외국에서는 어떨지 좀 궁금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프레스티지 백이 어딨냐면은 왜 안 보이지? 프레스티지 백이 어, 어디 있다. 오케이, 이거에다가 화살표 이걸로 해주면 딱 디엠이 오겠죠, 메시지가. 자, 어떻게 올지 한번 볼게요. 여기다가 또 올려봐야겠다. 자, 프레스티지 백 손가락 이거 딱 올려주면 어? 잠깐만, 전에 눈 했을 때는 그래도 좀 메시지가 왔었는데 왜 이번에는 하나도 안 오냐? 아니 잠깐만, 아 그럼 여기다가 올려보자. 이것도 프레스티지 백도 이거 한정판이니까 백 올려도 되겠지? 이제는 못 얻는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면, 자, 디엠이 어, 왜 안 와? 아 잠깐만, 야, 가치가 이렇게 낮아? 아니 어떻게 하나도 안 올 수, 안 나올 수가 있지? 오, 한 명, 딱 한 명 왔다 지금. 엘로에다가 발 그 머가리랑 그거 이게 뭐였지? 그 낫, 낫에다가 이거는 뭐 제스터 hat, 랜설, 제스터 박스, 쉴드 뭐 어쩌고 저쩌고 등등 딱 필요 없는 게 엄청 많네요. 음, 필요 없고요. 플라워에다가 이걸로 프레스티지 백? 잠깐만, 가치 많이 낮아진 것 같다? 아, 외국에서는 이런 건가? 한국에서는 아직 조금 높은 것 같더라고요. 어, 뭐야? 이거 제스터 백 아니지? 아, 큐피트였구나. 아씨. 오우씨. 그래도 아, 외국에서는 살짝 높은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. 지금 한국에서는 뭐 막 떨어진다 계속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그거에 동조해서 계속 떨어뜨리고 있더라고요. 보기 너무 안 좋고요. 자, 여기 이제 꽃검에다가 추가로 꽃검으로는 되네요, 이게. 예, 외국에서는 꽃검에다가 좀 추가를 하면은 이 가치가 되나 봅니다. 프레스티지 백이. 와, 씨. 한국은 진짜 아직까지는 많이 높던데. 근데 일단 푸사 보니까 매우 마음에 들고요. 네, 오늘 뭐 알아봤는데 일단 디엠이 네 명한테밖에 안 왔어요. 지금 그만큼 이제 낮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에 이제 눈, 눈 올렸을 때는 막 엄청 왔는데 지금은 네 명밖에 안 오네요. 자, 이, 이번 영상은 프레스티지의 가치를 알아봤습니다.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